사 퍼센트 초반대 거치 상품이니까 너무 좋아요. 담보대출보다 쌉니다.
양주.
아, 산 넘고 물 건너서 양주로 한번 와봤는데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기가 막히죠? 아, 너무 그래서 뭐 하교하면 바로 집 앞이죠, 진짜. 주방 엄청 크죠?
창문이
웬만한 서울 쓰리룸 말합니다. 쓰리룸 거실만.
아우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다용도실 서브로 가스레인지 두 개 갖다 놔.
그다음에
뭐 이렇게 좀 꾸며놨습니다. 보일러 진짜 어디 쓰, 쓰리룸 거실만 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가 진짜 와 거의 하이라이트급인데 내가 용변만 보고 싶을 때는 맨발로도 들어올 수 있고 이렇게 이 뒤에나 이런 데 이렇게 다 무시하고 책상을 이렇게 앞에다 갖다 놨죠.
단차를
벽에다 안 붙이고. 그래도 뒤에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충분히 침대도 갖다 놓을 수 있고. 네, 괜찮아요. 아, 붙박이 짜놨고 깊이 있게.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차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전화 주세요. 단차 해놨습니다. 어, 막 전화 받을 때 막 무게 잡고 막, 어, 네, 어, 어떻게 전화 주셨죠? 막 이런 식으로 막 삭막하게 하지 않습니다. 진짜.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서울 경기권에 있는 모든 집을 일 금융 저금리 추가 여유자금 대출 융통해드려서 사 퍼센트 초반대 거치 상품 일억 원에서 최대 이억 원까지 부족하신 입주금 외에 사업자금 그리고 악성 고금리 대출, 대환대출도 한번 해보시라고 이런 좋은 상품 가지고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집도 소개해드리는 네, 전무집의 서과장입니다. 네, 지금은 이제 양주에 나와 있고요. 네, 이 양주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서울 경기권에 있는 모든 집들을 저희가 다 이 추가 여유자금 대출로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조건으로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양주를 나와봤는데, 어, 일단은 고객님들 여유자금 대출이라는 거는 뭐 저희가 그냥 대출만 해드리는 그런 뭐 대부업이나 캐피탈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집을 이제 사시면서 해드리는 그런 대출 조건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 좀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 간혹 가다가 전화 오셔가지고 이제 나는 집은 필요 없는데 대출만 해주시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 같아도 뭐 집까지 사고 대출까지 하-, 이 추가 여유자금까지 받으면 납입금도 생각해봐야 되겠잖아요. 그죠? 근데 아, 이게 저희가 집을 사면, 사면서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루트가 있는데 집을 사셔야 대출을 저희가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대출만 해드리는 거는 이제 뭐 캐피탈이나 이런 업, 업체들, 회사들 가보시고요. 예, 이런 상품이 있는 거고, 그래서 집이 필요 없다고 하시면은 나는, 어, 꼭 여기가 아니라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 아니더라도, 어, 그냥 뭐 월세 주고 아무 집이나 서울 경기권에 다 되니까 월세 주고 보증금 받고 그 여유자금도 받아서 사 퍼센트 초반대 거치 상품이니까 너무 좋아요. 담보대출보다 쌉니다. 어, 대부분 이제 나와보시는 분들은 나와 상담 받아보시고 안 받아볼 이유가 없다 하고 시도를 해보시는데, 물론 이제 뭐 다 되시는 건 아니고 결격 사유도 좀 피해야 됩니다. 뭐 연체나 회생 뭐 이런 거 있으신 분들, 현재 좀 진행이 되시고 찍혀 있으신 분들은 그거는 저희도 뭐 일 금융권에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네, 그거에 점수가 내가 좀 낮다 하거나 뭐 기대출이 좀 많다 하시는 분들, 이 여유자금 조회만 되시면 저희가, 어, 팔천만 원 정도까지는 먼저 갚아드리고 진행을 하니까, 어, 아주 유연하게 저희가, 예, 대처를, 어, 이렇게 좀 풀어볼 수 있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어, 본인 조건이 조금 애매하다 싶으시면은 언제나 주저 말고 사, 전화 주세요. 예, 상담하는데 뭐 저희가 돈 안 받거든요. 뭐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편하게 문의 주시고, 자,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양주입니다. 양주. 아, 산 넘고 물 건너서 양주로 한번 와봤는데, 여기가 지금 보이는 게 이제 백석중학교라는 양주에 있는 백석중학교, 그리고 뭐 신진초등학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예. 맞나? 신진초등학교가 이게? 예, 이렇게 초등학교, 신지초등학교네요. 두 개 붙어 있고 바로 앞에 있는 현장이고요. 저쪽으로 가면 이제 고등학교도 있고, 그리고 저 옆으로 살짝만 큰 길 나가면 버스 정류장이 있는 이번 현장입니다. 어, 일단 단지형으로 이제 빌라들이 이게 지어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필로티 구조로 이렇게 주차장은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실 현장 올라가서 내부도 한번 소개해 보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뒤쪽으로는 뭐 크게 막 영향 있는 내용은 아니라 아니긴 한데, 두산 위브라고 대단지 아파트가 이제 들어올 예정인데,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을이라고 해놨어요. 마을, village, 영어로 village. 오케이, you know. 그래서 단지형으로 이렇게 다 같은 현장은 아니지만 이렇게 모아서 village를 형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서 한번 집 내부도 보시죠. 가보시죠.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자, 이쪽으로.
실입주금 영원, 전액대출 무입주는 기본, 필요시 추가대출 일금융 저금리, 전무집.
네, 세대 내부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일 층이고요. 어, 주차장은 필로티로 돼 있지만 여기는 신기하게 여기 한쪽 호실은 일 층으로도 이렇게 빼놨습니다. 여기가 꾸며놓은 호실이기 때문에 지금 일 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 신발장, 어, 크고 좋습니다. 신발장 크고 좋고요. 이렇게 세 칸 들어가고 이쪽에도 한 칸 수납 들어가고 띄움 시공 양쪽으로 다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참고로 이제 쓰리룸입니다. 사이즈가 정말 놀랄 노자입니다. 자, 이쪽에 양쪽 방을 지나서 오면 거실이 딱 시작되는데 기가 막히죠? 아, 너무 커요. 여기 지금 학생들이 백석중학교 지금 앞이라고 했잖아요. 학생들 지금 하교 시간이라 학생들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폭이 오 점 사 미터. 그래서 내 자녀가, 자녀분이 중학생 자녀가 있다고 하면 여기서 뭐 하교하면 바로 집 앞이죠, 진짜. 정문이 여기, 저기 앞에 이십 미터 앞에, 옆에 있어요, 정문이. 네. 준비물 놓고 갔다. 집에 뭐 잠깐 점심시간에 밥 먹고 집에 가서 자고 싶다. 뭐 그러면 뭐 그렇게 안 해주겠지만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사 점 삼 미터. 아, 길이도 커요, 아주. 자, 에어컨 거실 당연히 있고요. 어우, 막 그냥 하네요. 모든 게 다. 맨날 쬐끄만한 서울이나 인부천 보다가 여기 오니까 보시면은 주방 엄청 크죠? 웬만한 서울 쓰리룸 말합니다. 쓰리룸 거실만 해요. 아우, 그거보다 클라나? 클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냉장고 자리 크게 세 칸 들어가고요. 세 칸 넣을 수 있게 들어가고, 뭐 이런 거 깨알 수납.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그냥 뭐 이상한 거, 쬐끄만한 거 억지로 갖다 붙인 거 아닙니다. 굉장히 크게 웅장하게 갖다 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쪽에 또 다용도실, 우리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다용도실, 야, 놓을 수 있게 많은 짐들 갖다 놓을 수 있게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전기 후드도 좋은 거 갖다 놨고요. 네, 삼 구짜리 들어가고, 싱크볼, 그리고 주방 환기창. 위아래로는 다 수납입니다. 제가 일일이 다 열어볼 수는 없기 때문에, 네, 참고로 이렇게 다 수납입니다. 이런 거. 여기는 이제 전자레인지 겸 오븐, 아, 이것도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다용도실이 여기 또 하나 있는데, 여기는 세탁기 놓으라고 음, 수도를 갖다 놨고, 그 다음에 서브로 가스레인지 두 개 갖다 놨고, 뭐 이렇게 좀 꾸며놨습니다. 보일러실 있고, 아, 보일러 있고, 창문 있고, 이렇게. 그냥 뭐 작은 게 없어요, 여기는. 안방 한번 보시죠. 안방. 여기 참, 진짜 어디 쓰-, 쓰리룸 거실만 합니다. 물론 그 큰 집들 말고. 삼 점 칠 미터. 폭 삼 점 칠 미터. 사 점 이 미터. 와, 진짜 작은 게 없어요. 에어컨 들어가고요. 여기 또 베란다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쪽에도 수도가 있어요. 세탁기 뭐 많이 쓰실 거면 여기도 갖다 놓으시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안방은 양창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진짜 와, 거의 하이라이트급인데 너무 좋죠. 너무 좋죠. 환기창도 있고요. 여기는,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 따로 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옷이 많으신 분들 아니면은 여기 이 정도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옷이 많지 않기 때문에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데, 뭐 보시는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 각자 판단을 해보시고요. 여기 안방 화장실도 장난질 안 해놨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야, 그냥 진짜 여기 뭐 웬만한 메인 욕실이죠. 어디 이제 서울 인부천의 메인 욕실이죠. 자, 칸막이 다 해놨고, 보시면 여기 작은 배려 단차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내가 용변만 보고 싶을 때는 맨발로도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단차를 해놨습니다. 물이 여기는 젖지 말라고. 자, 요런 배려 있는 구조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여기는 모든 방에 에어컨이 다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여기 폭 이 점 구 미터, 길이는 사 미터. 보면은 여기가 책상이 있잖아요, 지금. 책상을 진짜 공간 활용도를 무시하고 이 뒤에나 이런 데 이렇게 다 무시하고 책상을 이렇게 앞에다 갖다 놨어요. 벽에다 안 붙이고. 그래도 뒤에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충분히 침대도 갖다 놓을 수 있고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죠? 이게 공간 활용을 최대한 살린 겁니다. 벽에다가 그냥 책상을 붙여놓고 폭이 삼 점 이 미터. 여기는 붙박이도 들어가 있어요. 책상이랑 붙박이, 침대를 다 놔뒀을 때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 이 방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그냥 비슷하니까. 아닙니다. 이게 좀 훨씬 작습니다. 여기는 지금 길이가 삼 점 육 미터밖에 안 됩니다. 저기가 훨씬 큰데 아, 붙박이 짜놨고 깊이 있게. 다시 보여드려요. 네. 자, 그 다음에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은 메인 욕실답게 당연히 크죠. 당연히 큽니다. 폭 일단 크고 깊이도 더 많이 들어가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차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단차를 해놨어요. 근데 물이 뭐 저기까지 안 튀겠지만 물이 이렇게 쓸려가다가 저기까지 젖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집 웬만한 진짜 인부천, 일산, 저기 광주, 수원 뭐 이런 데 가면은 삼억 후반 사억 되죠? 여기는 삼억 초반입니다. 가격 너무 착하고요. 또 중요한 점, 여기는 입주금이 천만 원밖에 안 들어갑니다. 저희는 무입주라고 이렇게 입에 발린 얘기 하지 않아요. 입주금이 들어가면 들어간다고 저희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천만 원 정도면은 무입주라고 하는 데들이 많아요. 왜냐? 나중에 신용대출 천만 원도 안 나오는 사람이 어딨어. 그러니까 일단 무입주로 밀었다가 심사 받아보고 나중에 현금 조금 부족합니다 하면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는 고객님들 나중에 아휴, 내가 지금 여기까지 서류 준비 다 하고 집도 마음에 들었는데 천, 이천 원 그냥 뭐 금리 좀 높아도 신용대출 받지 뭐 이렇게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그거를 이용해서 무입주라고 광고하는 데들이 많고, 근데 저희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냐. 왜, 왜냐? 저희는 대출로 승부를 보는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 다정부동산은 어, 고객님들이 여기가 입주금이 적게 들어간다고 해서 어, 입주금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여유자금을 따로 받아들일 수 있게 루트를 짜놨습니다. 그래서 집을 구하시는 거 외에 아니면 난 집이 필요 없다, 나는 여유자금만 필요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분들은 여기를 월세 주고 보증금 받고 여유자금 받으시면 되죠. 그렇게 해서 여유자금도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는 현장이 될 것 같아요. 입주금 천만 원밖에 안 드니까 어 그냥 나는 집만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양주에서 집만 구하실 분들은 천만 원 정도야 뭐 신용대출 받으셔서, 뭐 금리는 비싸지만 천만 원이잖아요. 삼억 중에 천만 원이니까 그 정도는 이렇게 받으셔서 집만 구하셔도 되고, 여유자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유자금 받으셔서 그 금리는 담보대출보다 싸니까 거기서 입주금으로 천만 원 여기다 쓰시고, 네, 그 다음에 뭐 자유롭게 남은 금액은 대환대출 하시든 사업자금 쓰시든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격사유 없으신 분들만 연락 주시고요. 자기가 본인이 조건이 좀 애매하다 싶으신 분들은 주저 말고 전화 주세요. 저 막 전화 받을 때 막 무게 잡고 막, 어, 네, 어, 어떻게 전화 주셨죠? 막 이런 식으로 막 삭막하게 하지 않습니다. 친절하게 전화 받으니까, 네, 고객님들에게 항상 친절하게 전화하니까 부담 없이 전화 주세요. 저도 부담 주기 싫고 항상 고객님들이 저희를 찾아와야 저희는 돈을 버는 구조잖아요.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객님. 전화 주십시오. 지금까지 전무집의 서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